아, 맛있죠? 아, 좋아. 희성이가 선택하세요. 어떤 거? 어떤 거 먹어볼래?
오.
오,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, 우리 희성이. 알겠어요. 맛있어, 희성아? 맛있어? 냠냠.
아니요, 그거 아니.
맛있죠? 그 발가락. 내려온다. 봄이 내려온다. 봄. 이가 없는데 왜 이렇게 잘 먹어, 희성이? 까까. 희성이 까까.
아이, 맛있어. 희성이 떡뻥 어땠어요? 희성아? 응? 떡뻥 어딨어요? 응? 이제 없다. 희성이 다 먹었다. 아, 맛있다. 아, 좋아. 희성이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아. 이제 없죠, 없죠. 이제 없죠. 이거 엄마 손이야, 희성아. 이제 없죠. 없죠, 없죠. 이제 없죠. 이제 없다. 다 먹었다, 희성이 간식 끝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희성아, 김희성, 발 그만 가지고 놀고. 김희성 아빠 봐봐. 아빠 봐봐. 김희성, 희성아, 김희성, 김희성.